유튜브에서는 조금만 둘러봐도 국적을 불문하고 뛰어난 실력을 가진 연주자들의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본인 채널 구독자만 288만 명에 달하는 프랑스의 유명 피아니스트 Julien Cohen도 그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최근 그의 채널에 보고도 믿기 어려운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겨우 10살밖에 안 된 동양인 여자아이가 바이올린으로 비발디의 사계를 완벽히 연주한 걸 담은 건데요. 해당 영상의 조회수는 현재 385만을 넘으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세계적으로 알려진 연주자인 코엔도 보고 감탄할 정도의 연주를 소녀가 선사해서였는데요. 사실 소녀와 함께 공항에서 피아노로 비발디의 사계를 연주한 코엔 본인부터 범상치 않은 경력을 가진 연주자이기에 영상을 보고 사람들은 더욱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 5살부터 피아노를 쳐 10대 때 유럽의 여러 국제 콩쿠르를 우승했던 코엔은 일반적인 연주자들과 달리 영국 캠브리지 대학 수학과에 진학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졸업 후 코엔은 영국 왕립 아카데미와 런던 왕립대학에서 피아노 석사학위를 취득하며 다시 음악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런 그의 커리어처럼 코엔은 1년 전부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을 전하기 위해 틈나는 대로 거리나 공공장소에서 피아노 연주를 하고 이를 자신의 유튜브에 올리는 일반적인 클래식 연주자와는 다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8월에도 로마 공항에서 비발디의 사계 중 여름 악장을 연주하려던 그에게 한 동양인 소녀가 다가왔는데요.
Hey, I think she wants to play with you.
She wants to play Vivaldi? You sure? It's very difficult.
I can do it.
You can do it? Okay, let's try.
A few moments later.
Ready?
10살짜리가 한 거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멋진 연주. 함께 피아노를 연주한 코엔도 박수를 보낼 만큼 전문가의 눈으로 봐도 수준이 높은 연주였나 봅니다. 이 소녀가 연주한 곡이 비발디의 사계 중 여름 악장이란 걸 생각하면 그럴만도 합니다. 사계의 여름 악장은 밝고 경쾌하게 진행되다 급격하게 음향이 전환되면서 박자도 순식간에 바뀌기 때문에 바이올린으로 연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엔도 처음 소녀가 연주하고 싶다고 하자 할 수 있겠냐고 물었던 거죠. 그런데도 소녀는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다고 했고 정말 멋진 연주를 로마 공항에 있는 이들에게 들려줬습니다. 코엔이 유튜브에 이를 찍어서 올린 영상 제목에 신동이라고 쓴 이유가 그래서였죠. 그렇다면 이 10살짜리 신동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소녀는 바로 대한민국 클래식계를 이끌어갈 바이올린 영재로 평가받고 있는 김연아입니다. 이름부터 피겨 여왕이었던 김연아와 똑같은 그는 모차르트 국제 청소년 콩쿠르에서 10살 미만 그룹 우승을 차지하는 등 벌써부터 세계적으로 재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려운데도 할 수 있겠냐고 묻는 코엔에게 아무렇지 않게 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뿐만 아니라 작년에 이탈리아에서 열린 피콜로 비올리노 국제 콩쿠르에서 참가자 중 최연소이면서 결선 2위에까지 오르는 등 언니 오빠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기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크면 얼마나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는 아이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는 김연아가 우승한 모차르트 국제 청소년 콩쿠르에서의 연주 중 일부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